최근 몇 년간 전 세계적으로 액화천연가스, LNG 선박 확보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다. 에너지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 다양한 국가가 친환경 에너지로 눈을 돌리면서 LNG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다. 이는 선진국뿐만 아니라 개발도상국에서도 마찬가지로 나타나는 현상으로 각국은 자국의 에너지 안보를 강화하기 위해 LNG 선박의 확보에 나서고 있다. LNG 선박 확보 경쟁은 단순한 배의 구입을 넘어선 전략적인 선택이다. 각국 정부와 대기업들은 가스 생산국과의 협력 관계를 체결하고 우선순위를 갖고 가장 혁신적인 기술과 함께 선박을 계획하고 있다. 이 과정에서 그들의 의지와 자원 배분이 요구되며 이는 국익을 위한 필수적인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러한 경쟁은 국제 에너지 시장의 구조를 변화시키고 있다. 특히 중동 및 아시아 국가들은 LNG의 주요 수출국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이들 국가와의 거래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한 노력이 이어지고 있다. LNG 선박 확보는 뿐만 아니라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도 해석될 수 있다. 결국 전 세계가 LNG 선박 확보 경쟁에 나서고 있는 현상은 미래 에너지 시장의 판도를 좌우할 중요한 요소로 부각되고 있다. 한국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대량의 LNG 선박을 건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나라이다. 이들 선박은 천연가스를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운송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지속 가능한 에너지 필요성에 부응하고 있다. 한국의 조선업체들은 최신 기술과 우수한 인력을 바탕으로 세계적인 수준의 LNG 선박을 생산하고 있다. 기술 혁신은 한국의 LNG 선박 건조 산업을 더욱 발전시키고 있다. 고효율 연료 시스템과 최적화된 선체 디자인은 에너지 소비를 줄이고 운송 비용을 절감한다. 또한 환경 친화적인 배출 시스템을 채택함으로써 국제 환경 규제도 준수하고 있다. 이러한 기술적 진보는 한국이 LNG 선박 건조의 글로벌 리더로 자리 잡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다. 한국의 LNG 선박 건조 산업은 글로벌 에너지 시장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되고 있다. 한국은 이러한 선박을 통해 에너지 수출국으로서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으며 세계 여러 나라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고 있다. 앞으로도 한국은 지속적인 혁신과 투자를 통해 LNG 선박 건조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유지할 것으로 기대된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성비 좋은 항공모함을 건조할 수 있는 나라로 인정받고 있다. 현대의 해양전쟁에서 항공모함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으며 그 역할은 해상 전투에서의 다목적 전투 능력과 공중 지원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 한국의 조선업체들은 선진 기술과 경험을 바탕으로 이러한 함정을 설계하고 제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한국의 조선업체들은 비용 효율적인 생산 방식을 통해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가지게 되었다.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이 커지는 가운데 한국은 뛰어난 선박 설계와 생산 역량을 기반으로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다. 이는 해양 방어력을 강화하고자 하는 국가들의 매력적인 옵션으로 자리 잡고 있다.
또한 한국은 첨단 기술을 활용하여 항공모함의 성능을 극대화하고 있다. 자동화 시스템과 최신 전자 장비를 도입하여 운용 효율성을 높이고 있으며 이를 통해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으로도 고성능의 함정을 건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다. 이러한 한국의 조선업은 국제 해양 방위 협력에서도 중요한 파트너로 부상하고 있다. 따라서 한국은 세계에서 가성비 좋게 항공모함을 건조할 수 있는 전략적 위치와 역량을 가지고 있다. 최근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한국의 이즈함에 대해 높은 평가를 내렸다. 이즈함은 최신 기술과 뛰어난 전투 능력을 갖춘 다목적 전투함으로 해상작전에서의 우수성을 발휘하고 있다. 특히 이 군함은 여러 해역에서의 작전 수행 능력이 강력해 다양한 전투 임무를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 이즈함은 강력한 무기 체계를 장착하고 있으며 정밀 타격 시스템과 최신 방어 수단으로 무장되어 있다. 이러한 무기 체계는 적의 위협으로부터 함정을 보호하고 동시다발적인 공격을 실시할 수 있는 능력을 강화한다. 특히 이즈함은 적의 미사일 공격에 대한 높은 방어력을 자랑하여 현대 전쟁의 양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니고 있다. 더불어 이 함정의 설계와 인체 공학적인 의자는 승무원들이 장시간 작전에서도 최상의 전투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다. 이즈함의 전체적인 성능은 다수의 시험을 통해 입증되었으며 이를 바탕으로 한국은 강력한 해군력 확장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따라서 이즈함은 단순한 전투함을 넘어서 한국 해군의 미래를 이끌 선봉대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된다.